복지관 문이 열리기 직전 찬 공기가 복도를 가로지른다. 연금이 얼마세요? 라는 질문이 던져지고 노인은 잠시 숨을 고른 뒤 사십이만 원이요 라고 말한다. 숫자는 작고 또렷하다. 그 순간 주변의 웅성거림이 멈춘다. 본 내용은 그 대답 직후에 시작된다. 관찰자는 이 한 문장이 어떤 삶을 지탱하는지 따라간다. 팔십팔 년에 시작해 이십칠 호봉을 채웠고 오르내린 물가를 건너 지금의 액수에 도착했다. 노인은 만족한다고 말한다. 그 말이 체념인지 단단함인지는 아직 알 수 없다. 점심시간을 알리는 종이 울리고 무료급식줄이 천천히 움직인다. 식판 위 김이 올라오고 형광등 아래에서 숟가락이 부딪히는 소리가 리듬을 만든다. 주거비는 없다. 집은 있다. 대신 현금은 없다. 기초연금과 복지관 식사가 삶을 잇는다. 지금이 제일 편해요. 말끝에 미세한 침묵이 붙는다. 관찰자는 여기서 인지부조화라는 단어를 떠올린다. 부족한 숫자를 긍정으로 덮는 마음의 기술. 그리고 그 기술이 버티게도 멈추게도 한다는 사실. 복지관 문 밖으로 햇빛이 비치고 줄은 다시 한 걸음 전진한다. 오늘을 건너는 방식이 이렇게 만들어진다. 그의 시간은 호봉으로 정리된다. 이십칠이라는 숫자는 근무의 길이를 말해주지만 현재를 보장하지는 않는다. 팔십팔 년 처음 연금이 찍히던 날의 공기는 따뜻했다고 그는 기억한다. 그때는 십구만 원대였다. 그래도 오른 거죠. 그는 이렇게 말한다. 지금은 사십이만 원. 상승 곡선은 있었지만 생활의 체감은 반대로 흘렀다. 물가는 앞서 달렸고 연금은 뒤따라왔다. 관찰자는 식탁 위에 놓인 계산을 본다. 점심은 복지관, 저녁은 집에서 간단히. 외식은 계획에 없다. 냉장고 문을 여는 소리, 가스불이 켜지는 소리, 그 소리들이 하루의 구조를 만든다. 기초연금은 틈을 메우고 무료급식은 식비를 지운다. 대신 선택지는 줄어든다. 이렇게 추운 날에도 나오세요? 라는 질문에 그는 고개를 끄덕인다.
나오는 이유는 간단하다. 집에만 있으면 하루가 길어지기 때문이다. 밖으로 나오면 시간이 쪼개진다. 관찰자는 여기서 집단적 환상이라는 말을 떠올린다. 연금은 오르면 괜찮아질 것이라는 믿음. 그러나 현실은 구조의 문제다. 주거, 식비, 의료. 이 셋이 맞물릴 때만 하루가 유지된다. 형광등이 깜빡이고 그릇이 수거된다. 오늘도 숫자는 바뀌지 않는다. 바뀌는 것은 적응의 방식뿐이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주택연금 신청하면 집이 죽는다더라. 그는 그렇게 들었다고 말했다. 말은 과장되어 있었지만 공포는 정확했다. 집이 사라질 것이라는 두려움, 자식에게 남길 것이 줄어든다는 죄책감. 관찰자는 이 문장이 한국의 거실마다 어떻게 번졌는지 안다. 그래서 그의 선택은 개인이 아니었다. 결정은 자식들이 대신했다. 그건 내가 한 게 아니고 애들이 해준 거예요. 말투는 담담했다. 매달 들어오는 금액은 크지 않지만 끊기지 않는다. 주거비는 그대로 영이고 현금 흐름은 생겼다. 상속과 생존 사이의 오래된 논쟁이 여기서 조용히 방향을 튼다. 집을 남기는 것이 효라는 믿음, 그러나 살아있는 동안의 안정이 더 큰 효일 수 있다는 반론. 관찰자는 이 장면을 공개적 논쟁으로 남겨둔다. 주택연금은 집을 뺏는가 아니면 시간을 사는가. 저녁이 가까워지고 창문 밖의 빛이 기울어진다. 그는 지금이 제일 편하다고 다시 말한다. 편안함은 풍요가 아니라 예측 가능성에서 온다. 내일도 같은 금액이 들어온다는 사실, 그 사실이 밤을 건너게 한다. 소파에 앉아 티비를 켜고 음량을 낮춘다. 집은 여전히 그의 것이고 오늘도 무사히 지나간다. 그는 퇴직이 없었다고 말했다. 운수일을 하며 이사짐을 나르고 몸이 허락하는 날까지 일을 이어갔다. 그래서 퇴직이라는 단어는 늦게 찾아왔다. 멈춘 뒤에야 비로소 공백이 생겼다. 국민연금은 없다. 사업하던 시절 넣지 못했고 넣지 않았다.
남은 것은 기초연금 이십삼만 원, 그리고 복지관에서 이어지는 몇 갈래의 지원금이었다. 한 달 수입은 육십만 원에서 많아야 팔십만 원. 숫자는 낮고 변동은 잦다. 관찰자는 그의 하루를 따라간다. 점심과 저녁은 도시락으로 채워진다. 아침은 건너뛴다. 사천 원짜리 식권을 손에 쥘 때마다 그는 계산한다. 오늘을 넘기면 내일도 같은 방식으로 넘길 수 있을지. 혼자예요. 라는 대답이 짧게 떨어진다. 함께 살 사람이 없다는 말이 아니라 함께 나눌 구조가 없다는 의미에 가깝다. 병원에 가는 날은 계산이 달라진다. 약봉투가 늘어날수록 식비는 줄어든다. 여기서 관찰자는 다시 인지부조화를 떠올린다. 젊을 때의 자유로운 선택이 노년의 자유를 갉아먹는 순간. 퇴직이 없던 삶은 결국 가장 가혹한 퇴직으로 끝난다. 해가 지고 그는 내일의 도시락 시간을 기억하며 불을 끈다. 식비는 한 달에 삼십만 원 남짓이라고 했다. 숫자는 작지만 그 안에 하루의 대부분이 들어있다. 도시락값 사천 원, 때로는 사천오백 원. 비닐을 뜯는 소리와 함께 밥냄새가 퍼지고 그는 말없이 숟가락을 든다. 문제는 그 다음이다. 병원에 가는 날이면 계산표가 뒤집힌다. 한 달 의료비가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약봉투가 쌓이는 만큼 냉장고는 비워진다. 관찰자는 이 장면에서 클라이맥스를 만든다. 식비와 병원비가 같은 선상에 놓이는 순간 선택은 생존이 된다. 아프면 더 못 먹죠. 그의 말은 설명이 아니라 결과다. 복지관 복도에서 들려오는 기침소리, 접수창구의 번호 호출음이 교차한다. 여기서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이 드러난다. 의료 혜택은 신청해야 보이지만 신청은 체력과 정보가 있어야 가능하다는 사실. 혜택을 받을수록 서류는 늘고 줄은 길어진다. 관찰자는 이를 접근성의 빈곤이라 부른다. 제도가 있어도 닿지 않으면 없는 것과 같다. 해가 기울고 그는 약을 물과 함께 삼킨다. 오늘은 먹었고 내일은 아직 모른다. 하루가 이렇게 접힌다. 보험이고 전부 해약했어요.
그는 과거를 설명하듯 말했지만 문장은 현재를 겨냥했다. 젊을 때는 현금이 급했고 보험은 느렸다. 해약 버튼을 누르는 소리는 짧았고 안도감은 길었다. 관찰자는 그 선택이 어떻게 집단적 환상 속에서 반복되는지 본다. 나중에 더 벌면 된다는 믿음, 아직은 괜찮다는 확신. 그러나 나중은 오지 않았고 괜찮음은 유지되지 않았다. 보험이 사라진 자리에 병원비가 들어왔다. 실손이 없던 시간, 치료는 선택이 아니라 계산이 된다. 웃으며 베풀던 관계는 줄고 전화는 뜸해졌다. 예전엔 많이 도왔죠? 라는 말 뒤에 침묵이 붙는다. 도움을 주던 사람에서 받는 사람으로 이동하는 순간 자존감은 흔들린다. 관찰자는 이를 인지부조화의 전형으로 기록한다. 선한 의도가 미래의 위험을 가려버리는 현상. 밤이 되면 티비 화면의 소리가 줄고 생각이 커진다. 그는 해약을 탓하지 않는다고 말한다. 다만 다시 선택할 수 있다면 바르게 했을 것이라고 덧붙인다. 후회는 늦게 오고 대가는 길게 남는다. 오늘의 절약은 내일의 부담으로 그 고리는 조용히 닫힌다. 그는 공무원이었다. 서울시 행정직, 동사무소와 구청을 오가며 계장으로 정년을 채웠다. 퇴직한 지는 십오 년. 마지막 월급은 삼백오십만 원 남짓이었다고 기억한다. 연금은 지금 백팔십만 원. 숫자만 보면 안정처럼 보이지만 그는 고개를 젓는다. 생활하기 힘듭니다. 관찰자는 그 이유를 거슬러 올라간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들 학자금 때문에 연금을 앞당겨 뺐었다. 당시엔 이백팔십만 원이 들어왔고 숨은 트였다. 대신 미래가 줄었다. 그 선택은 선의였고 합리였다. 그러나 물가는 시간을 두고 복수했다. 두 사람이 사는 집의 한 달 필요액은 이백오십만 원. 식비만 백만 원을 넘긴다. 연금으로는 모자라고 부족분은 주례 오만 원과 자녀의 보탬으로 채운다. 여기서 역설이 생긴다. 가장 안정적이라 여겨진 연금이 가장 먼저 흔들린다. 관찰자는 이를 안정의 착시라 부른다.
고정 수입은 변하지 않지만 고정 지출은 커진다. 건강에 대한 기억. 구십칠 년의 위암 진단이 다시 떠오른다. 그는 오늘도 약을 챙기며 말한다. 건강이 제일이죠. 그 말이 숫자 위에 조심히 얹힌다. 연금의 빈틈은 작은 노동으로 메워진다. 그는 주례를 선다. 식장 뒤편에서 마이크를 잡고 다짐의 문장을 또렷이 읽는다. 사례비는 오만 원. 크지 않지만 끊기지 않으면 도움이 된다. 관찰자는 이 장면에서 품위라는 단어를 꺼낸다. 돈의 크기가 아니라 역할의 지속이 사람을 일으켜 세운다는 사실. 식을 마치고 내려오는 계단에서 박수가 잦아들면 그는 잠시 서서 숨을 고른다. 돌아오는 길에 창문 밖으로 여행 광고가 스친다. 각국 여행을 해보고 싶었죠. 그가 말한다. 젊을 때는 틀에 묶여 살았고 퇴직 후엔 돈에 묶였다. 자유는 두 번 미뤄졌다. 관찰자는 가벼운 풍자를 더한다. 화려한 삶은 늘 다음에 오지만 다음은 늘 바쁘다. 집에 돌아오면 취미 도구가 먼지를 쓴 채 놓여 있다. 하고 싶은 일과 할 수 있는 일의 간극. 그 간격을 메우는 건 자녀의 보탬과 자신의 체력이다. 공개적 논쟁이 다시 고개를 든다. 노후의 자립은 개인의 책임인가? 사회의 책임인가? 그는 대답하지 않는다. 대신 내일의 주례 시간을 달력에 표시한다. 작은 표시가 하루를 붙잡는다.
후회는 없어요.
인터뷰의 끝에서 같은 문장이 반복된다. 서로 다른 삶을 살았고 다른 숫자를 봤지만 결론은 닮아있다. 관찰자는 그 말을 그대로 믿지 않는다. 대신 말의 온도를 본다. 어떤 이는 체념에 가깝고 어떤 이는 단단함에 가깝다. 차이는 구조에서 나온다. 주거가 버텨주었는지, 의료가 감당 가능한지, 현금 흐름이 끊기지 않는지. 그 조건이 갖춰진 사람의 후회 없음은 현재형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의 그것은 과거형이다. 복지관의 불이 하나씩 꺼지고 마지막으로 남은 형광등이 낮게 웅웅거린다. 노인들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각자의 집으로 흩어진다. 소리는 줄고 침묵이 늘어난다. 관찰자는 마지막 질문을 남긴다. 열심히 사는 것만으로 충분했는가? 숫자를 밀어두는 선택은 누구의 책임이었는가?
답은 강요되지 않는다. 다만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말이 된다는 사실만 남는다. 창밖으로 밤이 내려앉고 도시는 여전히 밝다. 그 밝음 아래에서 연금만으로 살아가는 삶은 오늘도 조용히 이어진다.